평균 수명 80세. 문제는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 비단 어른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 모든 해결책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건강해지는 방법. 남희석의 52 플러스와 함께 힐링할 준비 되셨나요? 지금 다 함께 숲으로 떠나봅니다. 강원도 홍천. 그런데 이거 무슨 일인가요? 휴대전화 신호조차 잡히지 않는 산골 마을. 이 깊은 산속을 달리고 또 달려갑니다. 드디어 녹음으로 둘러싸인 고즈넉한 마을 하나가 반겨주는데요. 허허, 공기 좋고 풍경 좋고 먼 길 달려온 보람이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 특별한 건강 비법을 알려주실 분이 꼭꼭 숨어 계시다는데 바로 힐링 전도사 이시형 박사입니다. 바쁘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우셨던 분인데 어찌 이리도 여유로우신가요?
내가 올해가 이제 딱 내일이면 이제 80세가 됩니다.
네.
산에 살면 다 이렇게 됩니다.
아, 너무 정정해 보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는 굉장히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고요. 저도 한 40 후반에 뭐 완전히 건강이 무너졌습니다. 이 무릎 관절염에 허리 디스크에 심장 서맥에. 근데 그 이후부터 이제 내가 생활을 잘 다듬어 했죠. 좀 정성스럽게 살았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신없이 달려오다 돌아본 삶. 필요한 건 작은 쉼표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산골 오지마을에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쉼터를 만들었습니다. 쉼을 찾아 나선 이들이 전국에서 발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거친 생활 속에서 잠시 잊고 지냈던 풍부한 감성, 낙천적인 마음, 여유로운 생활, 이 모든 것이 숲으로 둘러싸인 산골 마을에 있었다고 합니다.
예, 홍천은 서울하고 같이 오면서도 굉장히 깊은 산골입니다. 첫째는요. 네. 그래서 내가 이 도심의 모든 스트레스로부터 또 이 과학 문명으로부터 정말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내가 여기다 자리를 잡았고요. 이게 비탈길이라야지 사람이 오르내리면서 하지가 튼튼해지고 그 다음에 이 다이어트가 절로 됩니다. 예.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절로 심호흡이 되니까 이게 세로토닌이 절로 분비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절이나 수도원이 산중에 있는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절에 가는 길은 다 그렇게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개울물이 흐르고 새소리, 물소리. 그러면 절로 이 세로토닌이 분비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박사님은 바로 이 숲이 세로토닌을 한아름 간직하고 있는 숨겨진 보물상자라고 합니다. 그 상자를 열기 위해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먼저 세로토닌이란 무엇인고 하니 감정을 조절하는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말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아주는 21세기형 행복 씨앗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박사님이 그 행복 씨앗의 전도사죠. 자, 이시형 박사의 열띤 강의가 시작이 됐는데요. 세로토닌 건강법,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라네요. 걷고 씹고 즐기고 느끼고 바로 자연과 함께 말입니다.
걷는 것이 최고입니다. 이 걸으면 우리가 문제가 안 풀릴 땐 절로 일어나서 걷게 되죠. 그러면 이제 세로토닌이 분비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씹는 운동입니다. 뭐든지 리드미컬한 운동은 다 세로토닌이 분비가 됩니다. 씹는 것, 심호흡하는 것, 그렇죠? 그렇게 정 씹을 게 없으면 끈이라도 씹어야 됩니다. 그래서 밥을 꼭꼭 씹어 먹고. 이게 먹기는 많이 먹는데 씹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자꾸 제가 식욕 조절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랬죠? 세로토닌은 식욕을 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저기는 30분짜리 모래시계가 있습니다. 30분 씹고 30분 걸려서 드십시오.
박사님은 인간이란 원래 자연과 함께하는 것을 기본으로 살아왔다고 강조합니다.
저게 30분짜리 모래시계 기능이 있다. 왜냐하면 자연은 이 자체가 세로토닌의 보고입니다. 여기 오면 절로 새소리, 물소리, 그렇죠? 이 맑은 공기, 푸른 산, 이것이 전부 다가 세로토닌이 절로 마음이 차분해지는 겁니다. 그것은 세로토닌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힐링 마을에 점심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먹을거리는 전부 유기농 재료를 이용해 만들고 있는데요. 이곳의 점심 식사 조금 특별하기로 소문이 났습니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음악 듣고 자란 상황버섯. <laughs> 자, 이런 걸 어떻게 먹냐고요? 비싼 음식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음식을 먹는 방법이 좀 다릅니다. 일명 밥시계로 불리는 이 모래시계, 30분짜리 모래시계를 옆에 두고 천천히 꼭꼭 씹어먹는 습관을 들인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왜 이렇게 빨리 먹고 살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숲속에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삶의 박자를 늦춰보는 것, 이것이 바로 이시형 박사가 제안하는 힐링 방법입니다.
여기 오면 절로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주 평화로운 이런 기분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산에서 싸우는 사람은 없습니다. 산에 오면 모두 인심이 넉넉하고 서로 베풀고 이런 너그러운 마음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이게 바로 세로토닌의 효과입니다. 우리가 도심에서도 이렇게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매일 아침 숲으로 모이는 아이들이 있답니다. 개구쟁이 아이들이 유난히 신났네요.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이 공원에선 매일 아침 9시에 이렇게 부모님의 손을 잡고 나타난 아이들이 산속으로 들어갑니다. 이곳에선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어디 가요?
숲에 가요.
숲에 왜 가요?
놀러요.
바로 이 숲이 아이들의 유치원이라고 합니다.
네, 숲유치원은 우리 보통 아이들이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을 다니면 실내에서 생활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숲유치원은 말 그대로 숲에서 아이들이 하루 종일 생활하는 곳이 숲유치원입니다. 덴마크에서 시작을 사실 했고요. 근데 이제 스위스, 독일로 와서 독일에서 굉장히 활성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독일에서는 한 1000여 개 정도의 숲유치원이 있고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한 2008년부터 이제 비인가 형태나 개인이 의지를 가지고 이제 숲유치원을 많이 운영하게 되었는데요. 어떤 교육 계획을 가지고 의도된 교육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아이들이 주도해서 마음껏 노는 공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유치원이라고 하면 알록달록한 책상과 의자, 칠판을 떠올리지만요. 여기 이 아이들에겐 숲 전체가 바로 교실인 셈입니다. 그야말로 100% 리얼 야생 유치원.
하도록 해요. 네. 자, 이제 노래 한번 시작해 볼까요?
선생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흩어지는 아이들. 1교시는 자유놀이 시간. 자연 속에서 즐기는 공동체 놀이. 아이들에게 이 또한 공부죠.
지금 뭐하고 놀아요?
잡기놀이 하는데 쟤한테 잡히면 안 돼.
지금은 자유놀이하는 시간이에요. 아이들이 스스로 놀이를 선택해서 이제 자기가 생각한 것대로 이제 놀이를 하는 시간이거든요. 자연물을 이용해서 자기가 스스로 놀이를 개발해서 이끌어 나가기도 하고, 또는 친구들하고 서로 관계를 맺으면서 이렇게 전래 놀이도 하고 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숲에선 상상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띵동.
네, 들어오세요. 오빠, 그런데 이거 이렇게 묶으면 좋겠다.
자연과 함께 아이들의 창의력이 쑥쑥 커가는 시간이죠.
이렇게 문 만들고 이렇게 문.
허허, 이곳은 또 뭐하나요? 자, 지렁이를 발견했군요.
친구들 지렁이 안 무서워요?
네. 처음엔 무서웠는데 이제 안 무서워요. 아우! 근데 만지면 얘 뜨거워서 죽어요.
숲은 아이들의 살아있는 자연 교과서이자 놀이터입니다.
아이들이 숲에서 그냥 놀기만 했는데 굉장히 교육적 변화가 많았어요. 일단 건강해지죠. 이렇게 마음껏 뛰어놀다 보니까 굉장히 건강해지고, 또 놀이가 정형화된 놀이가 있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매일매일 다양한 놀이를 자기 스스로 찾다 보니까 창의성이 굉장히 뛰어나게 되고요. 또 숲에 사는 여러 가지 생명체를 보면서 아주 관찰력이 뛰어나게 되다 보니까 집중력이라든지 이렇게 자유롭게 놀므로 인해서 많은 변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조용하죠?
얘들아, 간식 먹자.
아니에요?
말썽꾸러기 아이들도 모두 순한 양이 되는 시간. 한창 인스턴트 간식을 좋아할 나이지만 이곳 아이들에겐 다른 세상 이야기입니다.
지금 뭐 먹어요?
네.
맛있어요?
<laughs>
사탕이 좋아요? 배가 좋아요?
네.
먹는 것 하나까지 아이들은 자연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중입니다.
간식은 최대한 자연식으로 부모님들께서 준비를 해주세요. 과일이나 야채 종류로, 아니면 이제 겨울에는 고구마, 감자 이런 거 삶아서 보내주시고요. 최대한 건강식으로 아이들이 인스턴트 식품에 좀 익숙해지지 않도록 이렇게 준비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단순히 놀고 먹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자연과 함께한 생각과 느낌을 나누는 시간.
나는 윤재원이야. 이혜진 형아랑 공상놀이 하는 게 재밌었어. 작은 언니고, 정진 언니, 큰 언니, 아니 그 엄마고.
작은 언니? 별이 얘기 잘 들었어요. 별이한테 박수.
하루 종일 이어지는 야외 활동, 고단할 법도 한데요.
계속 뛰어놀고 힘들지 않아요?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재밌어요.
뭐가 재밌어요?
재밌어요. 놀이가요. 재밌어요. 놀이가.
그야말로 무한 체력입니다. 뛰어가는 아이들을 따라가 보니 작은 통나무 집이 보입니다. 이런 신발들이 말이 아닌데요. 야, 방금 간식 먹었는데 또 밥 먹냐? 허허, 즐거운 점심시간! 신나게 놀았으니 배가 고플 법도 하죠. 선생님이 가득 담아주신 밥을 받고는 채소 반찬을 듬뿍 가져갑니다.
잘 먹겠습니다.
맑은 공기 속에서 뛰어다닌 아이들에게 반찬 투정은 사치. 잘 놀고 잘 먹고 건강해지는 거야 당연지사겠지요. 허허, 기특하게 식판을 싹싹 비웠네요. 이거 뭐 설거지할 필요도 없겠는데요. 점심 식사를 마친 아이들이 후식을 준비한다는데, 뭘 준비하는 거야, 니들? 아, 이거 뭐야?
지금 쿠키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주먹밥에서 이렇게 물 살살 뿌려가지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쿠키가 완성돼서 안 돼. 우리는 좀 더워져도 계속 놀거든요.
계속 놀아요.
아니, 우리는 숲유치원이야. 저기에서 씻을 수도 있고, 아니 뭐
여기 안에서도 씻을 수도 있고.
화장실 있어 씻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자연의 모든 것이 놀이도구이자 학습 도구가 됩니다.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엄마와 함께하는 수업날입니다. 저마다의 상상력으로 나무 인형을 만들어 보는데요.
어디 슈퍼맨 아비오 아비오 날아간다. 날아간다. 마마보이는요 맘마를 좋아했거든요.
오, 어머, 정신이 너무 예쁘다.
맞아. 우리는 같이 날아가자.
내 거 떨어져, 내 거.
저는 저희 아이가 창의성이 <laughs> 뛰어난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숲반 아이들이 다 창의력이 좋아요.
아, <laughs> 고마워.
굉장히 기발한 생각도 잘하고.
숲 유치원 아이들이 탐구력, 관찰력이 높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아까 친구들이랑 뛰어노는 거랑 나무 인형 만드는 게 재밌었어요.
돌아갈 시간 숲에서 행복을 얻은 건 아이들뿐만이 아닙니다.
자연주의 학습을 알아보다가 숲유치원 알게 됐는데 아이한테 건강에도 좋고요. 얘는 중이염을 굉장히 심하게 앓았는데 여기 와서 6살, 7살에 한 번도 안 앓았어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스스로 치유가 되고 정서적으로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일단 행복해요. 표정이 행복하고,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나중에는 제가 뭐 이렇게 고민을 할지도 모르겠는데 지금은 그냥 애가 되게 행복하게 그렇게 오니까 그냥 만족한 것 같아요. 저도 행복하고 즐겁고.
어디 가다 놓기에는 너무 활동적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마음껏 놀 수 있다는 거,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얘네들한테 큰 행운인 것 같아요.
오늘도 아이들은 숲에서 한 뼘 자랐습니다.
우리 이 숲이라는 곳은 굉장히 작은 미생물부터 시작해서 생명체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서 지냄으로 인해서 그 생명체의 작은 생명체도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되고, 또 나아가서는 꽃이나 풀 한 포기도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마음들이 모여서 아이의 인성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굉장히 다툼이 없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자란 아이들이 이 사회에 타인을 배려하게 되고 환경을 사랑하게 되고 생명을 사랑하게 되는 아이로 크게 되면, 이것이 결국은 우리가 이 사회가 요구하는 정말 인성이 발달되고 창의성이 발달하는 그런 인재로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요. 숲은 정말 자유로운 가운데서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숲이 주는 자연 치유의 힘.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사랑하며 그 속에서 함께할 때 자연은 더 큰 행복으로 보답합니다. 숲에서 찾은 몸과 마음의 건강. 우리가 숲을 더욱더 아끼고 가꾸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겠지요.